중국과 러시아 턱 밑으로 한국이 진출해 주변국들이 크게 긴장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이번에 한국이 진출하는 곳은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과 러시아가 공을 들이고 있는 국가라 이들 국가의 충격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한국이 새롭게 진출한 국가는 카자흐스탄입니다. 카자흐스탄은 중앙아시아의 한가운데에 위치한 국가이자 유럽으로 가는 관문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이곳으로 진출했다는 것은 중국이 목표로 하고 있는 유럽 진출 야욕을 꺾고 러시아의 남하를 막는 것이라 상당히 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데요. 한국에 어떤 것이 진출했길래 중앙아시아 정세가 급변하고 있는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기업 비지에프리테일이 운영 중인 편의점 씨유가 한국 최초로 중앙아시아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비지에프리테일은 지난 유월 이십일 카자흐스탄 현지 기업인 신라인과 프랜차이즈 계약을 맺고 카자흐스탄 시장에 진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번에 손잡은 신라인의 경우 카자흐스탄 아이스크림 시장에 무려 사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 회사라 향후 한국식 아이스크림과 한식 수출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이에 씨유의 브랜드 경쟁력과 함께 한국의 국가 경쟁력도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카자흐스탄 진출의 경우 우리 기업인 비지에프리테일이 신라인과 함께 세운 씨유 센트럴 아시아에 브랜드 사용권과 매장 개설, 사업 운영권을 제공하는 대가로 로열티를 지급받기로 해 우호적인 환경에서 중앙아시아로 진출하게 되었는데요. 또한 씨유라는 편의점 브랜드 하나만 놓고만 봐도 몽골과 말레이시아에 이은 세 번째 해외 진출이라 외국인들이 한국 편의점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편의점 씨유를 운영 중인 비지에프리테일과 손잡은 신라인은 중앙아시아 지역의 유통망을 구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라면과 냉동식품 등 편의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간편식으로도 영역을 확장하고 있어 중앙아시아로의 한식 진출도 용이해졌는데요. 이러한 점을 잘 알고 있는 비지에프리테일도 내년 상반기 중 씨유 일 호점을 개점해 앞으로 오 년 동안 오백여 개 이상의 점포 문을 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카자흐스탄 내에서 사업이 안정화되면 인접 국가로도 추가 진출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한국 편의점이 중앙아시아마저 휩쓸 전망입니다. 비지에프리테일의 카자흐스탄 진출은 한국 편의점 역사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이번 진출로 카자흐스탄 편의점 시장의 문을 열고 관련 시장을 선도해가는 전 세계에서 유일한 글로벌 편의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비지에프리테일의 씨유는 이미 몽골에서는 삼백이십 개, 말레이시아에서는 백삼십여 개의 매장을 운영 중인 상태인데요.
여기다가 카자흐스탄을 시작으로 중앙아시아 전역으로 한국의 편의점이 빠른 속도로 확장될 예정에 있으니 한국 편의점 세계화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편의점 씨유의 카자흐스탄 진출 후 내다보는 사업 전망도 각계각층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은 지난해 일 인당 구매력 평가지수를 기반으로 계산한 지디피가 삼만 불이 넘을 정도로 소비자들의 구매력이 높은 국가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중앙아시아 다섯 개국 중 일 위에 해당하는 수치로 비지에프리테일의 씨유 편의점 사업 전망을 밝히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전체 인구에서 삼십 세 미만 젊은 청년층이 차지하는 인구 비율도 오십 퍼센트를 넘겨 씨유 편의점 확장이 빠른 속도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드라마와 영화, 아이돌 그룹들이 주축이 된 케이팝도 급속도로 중앙아시아로 전파되고 있다는 이유에서인데요. 실제로 한국의 소주, 라면, 도시락 등은 한국 드라마와 영화를 통해 알려지며 세계화에 성공한 전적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한국 음식과 문화 소비의 양상은 주로 청년층에서 활발히 일어나는데요. 그런데 카자흐스탄 인구 절반 이상이 삼십 세 미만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한국 편의점 씨유의 낙관론이 쏟아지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젊은 인구가 많다는 것은 국가 전체로 봐도 그만큼 성장 가능성이 높은 만큼 잠재력이 크기 때문이죠. 그리고 전염병 사태 이후 카자흐스탄인들의 소비가 변화된 것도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비지에프리테일이 카자흐스탄 진출을 마음먹게 된 계기는 전염병 사태 이후 근거리 쇼핑 수요가 증가한 것에 초점을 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러한 점이 주요하게 작동되어 최종적으로 카자흐스탄 진출을 결심하게 된 원동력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카자흐스탄 내에서 근거리 쇼핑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나 소형 유통 점포 환경은 낙후되어 있어 생활에 불편함을 호소하는 이들이 많은 상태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아시듯 한국의 편의점은 소규모 점포라 할지라도 없는 것이 없을 정도로 잘 발달되어 있는데요. 더불어 낙후된 시설만큼 현대화된 마트를 요구하는 카자흐스탄인들의 수요도 많아 한국 편의점 사업 확장에도 고무적입니다. 특히 비지에프리테일의 씨유는 앞서 몽골의 진출에 큰 성공을 거두었기에 사업 성공에 자신감이 붙은 모습입니다. 몽골에서 씨유 편의점의 점유율은 칠십 퍼센트가 넘는 것으로 발표되며 압도적인 성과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몽골은 전체 인구가 삼백오십만 명에도 미치지 못하고 인구 밀도도 극단적으로 낮은 국가입니다. 하지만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수도인 울란바토르에 밀집해 살 정도로 한 군데에 모여 사는 특성이 있는데요. 실제로 몽골 여행을 다녀온 한국인들의 경험담을 살펴보면 한국 편의점 인기를 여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에 여행을 다녀온 여행객들에 따르면 울란바토르에 위치한 한국 편의점 손님의 수는 한국보다 많다고 목소리를 내고 있기도 합니다. 또 몽골의 경우에도 카자흐스탄같이 젊은 인구가 많아 한국 편의점이 더욱 빠르게 보급되었는데요.
이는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 영화 등 문화의 보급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만큼 편의점 보급의 게임 체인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지에프리테일이 카자흐스탄에서의 사업 성공을 확신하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카자흐스탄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몽골에서 편의점 사업이 소위 대박을 쳐 그런 것이죠. 더욱 주목해서 봐야 할 점은 몽골에서 한국 편의점이 성공한 배경입니다. 몽골에서 편의점 사업이 대성공할 수 있었던 배경은 사실상 경쟁자가 없어 한국 편의점 기업들의 독점 체제 구축이 가능했기 때문인데요. 이번에 진출을 선언한 카자흐스탄도 외국 편의점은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우리 기업들이 한번 발만 들여놓으면 몽골과 마찬가지로 독점 체제 구축이 가능해지는데요. 실제로 한국에 대해 몽골 농수산식품 수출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한국 제품 수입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즉, 카자흐스탄의 씨유 편의점이 안정적으로 정착되기만 한다면 한국의 새로운 수출길이 열리는 만큼 이번 진출 성패에 따라 한국 경제에 미치는 파급력도 무시하지 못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수차례 말씀드렸던 대로 케이팝이 중심이 된 식지 않는 한류 열풍도 훈풍으로 작용하며 한국 편의점들의 해외 진출을 적극적으로 도와줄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전염병 사태로 인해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간편식이 가장 잘 발달된 나라로도 올라선 만큼 편의점 수출이 어디까지 이어질지도 초미의 관심사이기도 합니다. 편의점 수출이 활성화될수록 K푸드의 세계화도 빨라질 테니 말이죠. 씨유 이외에도 한국 편의점들의 성장세는 매섭습니다. 씨유를 포함해 지에스이십오, 이마트이십사 등 한국 편의점은 몽골, 말레이시아, 베트남 등의 팔백오십여 개 점포를 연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에 지에스이십오는 베트남의 이천이십칠 년까지 칠백여 개 이상으로 점포 수를 확대할 거라 발표하고 지난해에는 몽골의 백 번째 점포를 열기까지 했습니다. 유통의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이마트이십사도 앞으로 오 년 안에 말레이시아 현지 편의점 점포 수를 삼백여 개까지 확장할 뜻을 내비쳤는데요. 이러면서 한국의 편의점들이 아시아 각지로 퍼져나가며 편의점 업계의 새로운 전성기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한국의 편의점 시장은 포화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점을 파악하고 있는 한국 편의점 업계가 전 세계로 사업 모델을 확장하니 뿌듯한 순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대표 편의점 브랜드 씨유가 카자흐스탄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는 것에 대한 외국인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편의점이 중앙아시아까지 진출하다니 놀랍네. 한국은 편의점까지 수출하니 정말 수출에 환장한 사람들 같아. 문화의 힘은 대단하네. 한국 편의점이 몽골에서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한국 드라마, 영화, 음악이 결정적이었다고 봐. 영상을 통해 한국 문화를 접했으니 말이지. 푸틴과 시진핑이 긴장하겠어. 카자흐스탄이 한국과 친해지면 자신들의 계획에 차질이 생기니 말이야. 한국의 저력은 역시 대단해. 왜 한국이 많은 위기를 극복하고 지금까지 살아있는지 알게 되었어. 이상으로 한국 편의점이 카자흐스탄으로 진출하고 있는 것에 대한 외국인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